얘들아 약 먹자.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 제품도 가격 상승률이 높아져가지고 피부 톤을 좀 밝고 맑게 해주는 이유가 이 가격 대비 진짜 좋은 성분을 다 때려박은 것 같아요. 바로 품절된 거예요. 수면의 질이 확실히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진짜 이거를 먹고 안 먹고 혈당 상승 차이가 좀 느껴져요. 안녕하세요. 우리 셜록이들 애사비바이트랑 테라핏 앰플 잘 드시고 계신가요? 포뮬라인 2차 마켓이 오픈이 되면서 우리 셜록이들이 저한테 개인적으로 질문을 많이 보내주셨는데 그 중에서 많이 겹쳤던 질문들이 제가 꾸준히 소개해드린 영양제들 있잖아요. 그것과 포뮬라인 제품들을 같이 먹어도 되는지 이거를 되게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저의 약들을 모두 다 소개해드릴게요. 근데 약뿐만 아니라 그냥 제가 먹는 이너뷰티 제품들 있죠. 그리고 입이 터질랑 말랑할 때 챙겨 먹는 건강한 간식들까지 가지고 와봤어요. 저의 아침부터 잠들기 직전까지 제 입에 때려 넣는 것들 다 소개해드릴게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공복 상태에서 먹는 영양제가 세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요겁니다. 우벤자임이고 이게 진짜 날이 가면 갈수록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이허브에서는 정말 장기간 품절 상태고, 그래서 저는 요즘에 쿠팡 로켓 직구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해외 구매 대행 해주는 곳 있잖아요. 거기서 리뷰라든지 가격을 좀 참고를 해보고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 요거는 쉽게 말씀드리면 전신 효소 제품인데 제가 이걸 어떻게 알게 됐냐면 해외 투어 많이 도는 아이돌들이 이거를 꼭 챙겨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시차도 나라마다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바디 컨디션이 무너질 때가 있는데 이 제품으로 바디 컨디셔닝을 좀 잡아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의 후기를 읽어보잖아요. 염증 완화에 도움을 받았다는 후기가 진짜 많아요. 정말 몇 년째 꾸준하게 먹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영양제들 중에서 가격대도 꽤나 있고 구하기도 진짜 힘든데 저랑 저희 여사님 아버지 진짜 효과를 너무 많이 봤어요. 이게 전신효소 제품이다 보니까 이거랑 유산균이랑 같이 먹기는 하지만 10분, 15분 뒤에 바로 화장실이에요. 너무 건강하게 너무 스무스하게, 그리고 큰 일을 오래 보는 게 결코 좋은 게 아니잖아요. 정말 짧고 굵고 깔끔하게 볼 수 있습니다. <laughs> 특히나 우엔자임이 한국에 공식적으로 판매되는 곳이 없어가지고 가격대가 그냥 진짜 시가거든요. 400알 기준으로 거의 10만원대 후반이에요. 요거는 아침에 3알을 먹다 보니까 한 알, 두 알 먹는 영양제들보다 훅훅 줄거든요. 특히나 저희 가족들 같이 먹다 보니까 하루에 9알이 줄다 보니까 400알짜리를 사도 금방 먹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대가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먹는 데는 이유가 있더라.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부모님들 선물해드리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서 추천드리고, 유산균도 이 제품을 정말 꾸준하게 먹는데 아이허브나 쿠팡 로켓 직구에 PB8 유산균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바로 뜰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캡슐 타입의 유산균이 진짜 잘 맞더라고요. vegetarian 캡슐이어가지고 우유나 글루텐 같은 성분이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지 배가 아픈 것도 없더라고요. 이 제품도 야금야금 가격이 오르는데 맨 처음에 이 제품 접해서 먹었을 때는 10,000원 이하였거든요. 근데 매해 이 제품도 가격 상승률이 높아져가지고 요즘에는 12,000원에서 15,000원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허브에서 자체로 할인 코드 나눠줄 때라든지 아니면 쿠팡 로켓 직구에서 새 통 사면 할인 크게 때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 야무지게 좀 쟁여두고 먹는 편이에요. 이것도 저를 포함한 저희 온 가족이 챙겨 먹는 유산균인데 이것도 화장실 쉽게 가게 해주는 1등 공신이어가지고 되게 잘 먹고 있어요. 이것도 거의 우벤자임이랑 동일하게 꾸준하게 몇 년 동안 먹고 있는 제품이고, 그리고 요거까지 공복에 챙겨 먹는 건데 나트롤사의 알파 리포산 제품이에요. 요거 쉽게 말씀드리자면 항산화 영양제인데 제가 원래도 피부가 어두운 편은 아니었는데 베이스 제품을 테스트를 하다 보니까 특히 올해 21호 컬러가 되게 잘 맞는 거예요. 둥둥 뜨는 느낌이 아니고 되게 잘 맞더라고요. 물론 매일매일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하게 챙겨 바르는 것도 있겠지만 그래도 먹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저의 피부 톤을 좀 밝고 맑게 해주는 이유가 항산화 영양제를 꾸준하게 챙겨 먹어서 그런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우리 셜록이들도 꾸준하게 간증 댓글, 간증 DM이 와요. 노화를 신경을 안 쓸래야 안 쓸 수 없는 나이다 보니까 꾸준히 먹다 보니까 효과도 느껴지는 것 같아가지고 요것도 아침에 꼭 챙겨 먹는데요. 근데 주의하실 점이 요게 산이 들어간 제품이다 보니까 이거를 먹은 상태에서 공복을 좀 오랫동안 유지하면 약간 속 쓰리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저는 다행히도 배가 고파서 아침에 눈이 떠지는 사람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거 먹고 바로 아침 때려줍니다. 그래야 속이 안 쓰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만 참고하셔가지고 섭취하시길 바라고, 그리고 이제 아침을 먹고 점심시간이 오기 전에 제가 항상 아침 운동을 가요. 아침 운동을 갈 때 제가 텀블러에 타서 가는 게 있거든요. 랩노시의 헤이 워터 부스트라는 제품이에요. 요건 운동하면서 체력이 좀 떨어질 것 같다 싶을 때 체력을 살짝 올려주는 정도의 진짜 말 그대로 내 체력을 boosting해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처럼 운동할 때 중간중간 한 번씩 마셔주거나 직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뭔가 집중력이 딸린다, 정신 상태가 해이해진 것 같다 싶을 때 약간 각성제로 드시기가 좋아요. 그리고 당류가 0g이고 한 포에 20칼로리예요. 그래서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다는 점도 아주 좋고, 그리고 맛 자체도 청사과 맛이에요. 진짜 상큼하거든요. 데미소다 사과 맛에 탄산 빠진 맛이에요. 액상과당을 줄이고 싶은데 대체품을 찾을 수 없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운동을 다녀오면 바로 프로틴 드링크를 마셔주거든요. 다 제 돈 재산입니다. 랩노시 프로틴 드링크 카카오 맛인데 제가 랩노시 프로틴 드링크 다 마셔봤는데 저는 요거랑 바나나랑 딸기가 제일 맛있었어요. 한 통에 165칼로리고 단백질이 27g이 들어가 있어요. 제가 단 거를 잘 못 먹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제 기준 되게 달아요. 근데 당류 6g이고 트랜스 지방 아예 없고요. 그리고 BCAA랑 아르기닌도 들어가 있네. 괜찮네 이거. <laughs> 그리고 이거는 쿠팡에서 로켓 배송이 되거든요. 냉장고 문 딱 열었는데 이게 하나도 없다. 바로 그냥 로켓 배송으로 주문을 합니다. 제가 이걸 꾸준히 <laughs> 마시는 이유는 그냥 편해서요. 운동 다녀오면 너무 힘든데 프로틴 파우더에다가 물 계량해가지고 흔드는 거조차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이거는 따서 바로 마시면 되니까 너무 편하잖아요. 제일 좋았던 거는 요거를 마시고 난 뒤에 끝에 오는 프로틴 파우더 특유의 텁텁함이 덜 느껴져요. 그래서 운동 다녀오면 항상 요거를 챙겨 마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심을 먹고 그 다음에 바로 요거 때려줍니다. 포뮬라인 테라핏 앰플인데요. 이것도 거의 1년 가까이 먹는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멀티비타민 1tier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가격 대비 진짜 좋은 성분을 다 때려박은 것 같아요. 셜록이들이 2차 마켓 오픈하면서 또 많이 물어봐 주시는 게 테라핏 앰플 매일 먹냐고 물어봐 주시거든요. 저는 웬만하면 매일 한 개씩은 섭취하시기를 권장드리고, 그리고 이거는 중간에 쉬었다가 먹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멀티비타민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섭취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마켓 때 많이 쟁이시는 것 같아요. 우리 셜록이들이 괜히 6박스씩 쟁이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고함량 멀티비타민이어가지고 참 이게 고마우면서도 슬픈 후기기는 한데, 직장인 셜록이들이 이거 먹으면 그렇게 약발을 잘 받는데요. 그래서 야근을 해도 쉽게 지치지 않고 쉽게 피로가 오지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이걸 좋아해야 돼 말아야 돼. <laughs> 그만큼 효과가 되게 확실하고, 그리고 요오드 성분이 빠졌어요. 요오드 성분에 갑상선에 무리를 줄 수 있는 성분이라고 들어가지고 요오드는 빼고 대신에 좋은 거를 더 넣었어요. 예를 들면 피부 속건조를 좀 케어해줄 수 있는 히알루론산이 액상 부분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체지방 관리해줄 수 있는 카테킨 성분이 정제에 들어가 있습니다. 멀티비타민이기 때문에 기력 충전하는 거는 물론인데 피부 관리부터 체중 관리까지 해주니까 완전 올인원이잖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챙겨 먹기 되게 번거롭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요거 하나로 퉁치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저녁을 먹기 전에 입이 심심할 때가 있어요. 저도 웬만해서 참고 싶은데 그렇게 뜻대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입이 터질랑 말랑 할 때 먹는 간식들 챙겨왔습니다. 첫 번째는 요건데요. 마이노멀 다크 아몬드 초코볼. 저는 초콜릿도 쌉쌀한 거 좋아하거든요. 요게 다크가 있고 밀크가 있는데 저는 다크만 조져요. 아몬드에 초콜릿이 코팅되어 있는 초코볼 타입이거든요. 점심을 먹고 났는데도 약간 허기진다, 입이 심심하다 싶을 때 요거 3-4개만 먹어줘도 배고픔이 싹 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 당 떨어질 때를 대비해가지고 가방 안에도 챙겨 다니고 차 안에도 두고 있어요. 그리고 당류가 1g 미만이고 요거 한 봉지에 141칼로리거든요. 그래서 건강한 간식으로 정말 손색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진짜 맛있어요. 발보아의 저당 크리스피 그래놀라바. 이거 제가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고 저도 이제 다 먹어가지고 쟁여야지 해서 올리브영에 딱 들어갔거든요. 바로 품절된 거예요. 근데 너무나 다행히 쿠팡에서 팔길래 쿠팡에서 냅다 샀어요. 제가 학생 때 진짜 좋아했던 간식이 라이스 크리스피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맛있고 진짜 살이 빨리 쪄요. <laughs> 근데 그거를 저당으로 만들었어요. 단맛은 빠지고 고소한 맛이 더 많이 느껴지고 라이스 크리스피 특유의 쫀득한 식감을 진짜 잘 살렸어요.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아메리카노랑 곁들이면 더 맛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칼로리가 꽤 낮아요. 70칼로리거든요. 거기에 당류도 1g 미만인데 완전 thank you하게 3g의 단백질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것도 제가 아이허브에서 꽤나 쟁여두고 먹는 건데요. 띵크라는 브랜드의 프로틴 바예요. 보시다시피 플랜트 베이스거든요. gluten free protein bar예요. 다른 단백질 바를 먹었을 때보다 속이 좀 편하고 소화도 잘 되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단백질도 13g이고 당류는 5g 정도 들어가 있어요. 어쩐지 좀 달달하고 맛있더라. Sea salt 아몬드 초콜릿으로 먹는데 사실 sea salt 맛이 크게 느껴지지는 않는데 이게 꽤나 단맛이 많이 나가지고 약간 입이 심심하다 싶을 때는 반만 먹어줘도 충분히 입안이 달디 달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냥 초코바가 아니고 프로틴 초코바기 때문에 입 터지기 직전에 요걸로 간신히 입막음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 먹기 전에 이거 먹어줘야 돼요. 포뮬라인 프리밀 애사비 바이트거든요. 역시나 우리 셜록이들 애사비 바이트로 6박스씩 쟁이더라고요. 그래서 포뮬라인은 6박스가 진리이구나 2차 마켓에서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저는 저녁 전에 먹기는 하지만 사실 이거는 셜록이들 마음이에요. 점심 전에 먹어도 되고 아침 드시기 전에 먹어도 되거든요. 제가 마켓 공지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실제로 제가 혈당 측정기를 부착을 하고 테스트를 해봤잖아요. 근데 진짜 이거를 먹고 안 먹고 혈당 상승 차이가 좀 느껴져요. 그래서 나 오늘 하루 한 끼는 좀 입 터지게 먹고 싶다, 근데 조금 건강하게 먹어볼 테야 하시는 분들, 그럴 때 식전에 한 포 드셔주시면 아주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거 식초맛 안 나고 맛있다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어가지고 요걸로 애사비 입문하신 분들 많으신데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내심 뿌듯했어요. 아시다시피 포뮬라인 2차 마켓도 거의 7개월 만에 돌아온 거거든요. 그래서 언제 돌아올지 저도 장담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때 꼭 쟁여두시길 바랍니다. 특히나 테라핏 앰플은 1차 때보다 가격이 조금 더 내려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2차 마켓 때 꼭 쟁여두세요. 그리고 이제 플러스 알파 제품들을 좀 소개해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컬리에서 꾸준히 구매하는 건데 콤비타의 마누카 허니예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목이 확 잠겨있고 목이 좀 칼칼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때 이거 한 포 뜯어가지고 바로 털어 넣어줘요. 그리고 적당히 따뜻한 물 한 컵을 같이 곁들여주면 목 상태가 빠르게 돌아오는 것 같더라고요. 환절기 때 그리고 겨울철에 진짜 자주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것도 떨어지면 불안해가지고 컬리에서 항상 쟁여두고 먹는 제품이고, 그리고 오니스트의 트리플 샤인 그레이프, 제가 이것도 되게 꾸준히 먹어요. 요거는 정말 내 피부 건강을 위한 영양제인데 요게 젤리 타입인데 포도맛 젤리예요. 그래서 되게 맛있게 꿀떡꿀떡 먹기가 좋더라고요. 이거랑 알파리포산이랑 같이 먹어줘서 그런지도 모르겠는데 확실히 피부톤 밝아지는 거, 피부톤 맑아지는 거에 도움을 많이 받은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것도 세일한다, 기획전 한다 싶을 때 꼭 쟁여두고 먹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피부 톤 관리를 좀 하고 싶다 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돈 꽤나 많이 받으실걸요? 목 건강을 위해서 먹는 게 요건데 필리의 프로폴리스 젤리예요. 저는 프로폴리스 뿌리는 것도 좋아하긴 하는데 프로폴리스 스프레이의 그 특유의 맛을 싫어하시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상쾌한 민트 맛이 곁들여진 프로폴리스 젤리여가지고 그냥 프로폴리스 제품보다는 좀 더 쉽게 섭취하기가 좋은 맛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목 상태 진짜 안 좋을 때 아침에 일어났는데 몸살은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으슬으슬 비실비실하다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요거 한 포씩 먹어주고, 요거는 포지티브 호텔의 지중해 그린민트라는 건데요. 맵고 짠 거 먹었을 때 내 몸에 있는 나트륨을 빨리 빼주고 싶을 때 먹어요. 녹차가루에 민트가루랑 레몬 껍질을 넣어가지고 갈아서 만든 맛이에요. 되게 상큼한 민트 맛이거든요. 특히나 여행 가면 자극적인 음식 많이 먹잖아요. 그럼 다음날 100% 붓거든요. 그때 아침에 물 500ml에다가 요거 한 포 타가지고 원샷 때리면 진짜 나트륨이 실시간으로 쭉쭉 빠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왜냐면 화장실을 진짜 잘 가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여행 갈 때 한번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이 신라면세점에도 있거든요. 면세점에서 구매하셔가지고 여행 때 챙겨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마이니의 딥슬립 이뮨이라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매일 먹지 않고 어떨 때 먹냐면 육신은 당장 침대에 눕자마자 기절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정신이 그렇지 못할 때 있잖아요. 피곤해서 누웠는데 정신이 너무 말똥말똥할 때가 있어요. 사람 미치거든요. 그래서 유튜브에 수면에 좋은 음악, 10분 만에 잠드는 음악 이런 거 트는데도 효과가 없어. 그때 한 번씩 먹어요. 이게 약간 기분 탓일 수도 있거든요. 이거를 때려 넣으면 좀 몇 번 뒹굴다가 나도 모르게 스르르 잠들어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깨지 않고 되게 푹 자더라고요. 수면의 질이 확실히 올라가더라고요. 이게 근데 생각보다 가격대가 꽤나 있거든요. 잘 찾아보셔가지고 프로모션 좀 빵빵하게 한다 싶을 때 한번 챙겨서 드셔보세요. 평소에 잠 못 주무시고 자는 동안 뒤척임 많으신 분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뭔가 개운하지 못하다 싶을 때 있잖아요. 요거 때려 넣어주면 꽤나 효과가 있더라고요. 요거 맛도 달달하니 맛있고 호불호 없는 맛이에요. 가격대가 조금 있긴 한데 내 수면의 질을 위해서라면 이 정도는 감당할 수 있을 정도다 싶어가지고 요것도 추천드리고요. 요거는 올리라는 브랜드의 멜라토닌 젤리예요. 아버지가 미국 출장 갈 때마다 이거 사다 달라고 꼭 부탁을 해요. 마이니 딥슬립 이뮨은 서서히 잠들잖아요. 요거 두 개 씹고 침대에 눕잖아요. 그냥 바로 기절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게 꾸준히 먹기에는 내 건강에 그렇게 좋진 않을 것 같다는 느낌을 받는 거예요. 너무 빠르게 switch off가 돼버리니까. 그래서 요건 언제 먹냐면 해외여행 갔다 왔는데 시차 적응 안 될 때 있죠. 그때 챙겨 먹기 괜찮고, 진짜 별의 별수를 다 써봐도 잠 안 올 때, 마이니 딥슬립 이뮨으로도 잠이 안 올 때 진짜 어쩌다 한 번씩 챙겨 먹는 제품입니다. 쿠팡 로켓 직구에서 구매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만 참고하시고 섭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침에 눈을 뜨고 저녁에 눈을 감기 전까지 제 입속에 들어오는 모든 것을 다 털어드렸습니다. 진짜 하나도 빠짐없이 다 소개해드렸거든요. 저의 하루 루틴 속에서 함께하는 제품들을 다 소개해드렸으니까 재미있게 봐주셨길 바라고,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미스터리한 하루 되세요. 안녕.